2025년 12월 11일 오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주 구조는 을사년 무자월 갑인일 경오 시로 일단 사주를 정해봤습니다. 예를 들어 이런 사주다 이렇게 봤을 때 어떻게 볼 것이냐 보면, 그럼 월이 자월인데 이게 인성 역할을 하는 거죠. 정인 역할을 하는 것이고, 갑이라는 사주 특성을 볼 때 항상 월을 살피고, 그죠? 타고난 일간을 살피고 시간을 살피는 거죠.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데, 자월이라는 그 자체는 추운 계절이고 별로 크게 변화를 하지 않으려고 위축되어 있는 그런 사주다. 그죠? 근데 자 자체가 공망이다. 그죠? 공망이라는 것은 부모 때나 자기가 뭔가 그 한 행위들이 반복하거나 되풀이해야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것이 인이라는 것은 그 저장되어 있는 어떤 내용이 자연스럽게 넘어오는 그런 구조는 아닙니다. 그죠? 격각이죠. 인과자는. 근데 자월의 인이라는 것은 자기 자체는, 그죠? 뭔가 도전하고 시작하는 것이 시대를 좀 앞서가고자 하는 그런 어떤 경향이 있는 사주로 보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경금이 이렇게 투출해 있다. 월에 또 특히 시에 경금이 있는 경우에는 자기 인생에서 어떤 결실을 보고자 하는, 자기가 어떤 업적을 남기고 싶어 하는 그런 성향을 가진 사주라고 봐도 됩니다. 하고 이렇게 편재가 떠 있다. 편재가 떠 있는 사람들은 돈에 대한 감각이라든지 사회성이라든지 이런 것이 발달한 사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비견겁재가 존재한다는 것은 남에 대한 피해도 보지만은 배려도 있는 겁니다. 사실은 같이 나눌 수 있는 기본적인 마인드는 있는 겁니다. 물론 거기에 대해서 귀찮아하고 힘들어 할 수는 있지만은 어쨌든 현실이니까, 그죠? 그렇게 할 수 있는 요소는 있습니다. 그리고 전반부 우리가 사주를 나누어서 보면 이건 하운동 주로 하고, 물론 계절이 수 계절이니까 전후반의 어떤 모습이 좀 다를 수 있는 어떤 모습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현실로 보면 자기가 생각하고 행동 조금 앞선 것을 현실에 맞는 것들은 오라는 것 자체는 굉장히 실리적인 거죠. 그죠? 실리적이고, 자월의 오를 본다는 것은 현실로 보면 시대 좀 안 맞는 현실 감각을 가진 시대적인 그걸로 볼 수는 있는데, 그런데 오라는 그 자체는 밝은 데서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서 실용성은 있다라고 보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자기 행동이나 식상의 어떤 행위가, 갑목 입장에서 식상의 행위가 현실적이고 실용적인, 그러니까 현실적이라는 것이 그 세속적이다 하는 그런 말을 표현입니다. 세속적으로 돈이 된다 안 된다가 중요한 이 자기의 어떤 행위의 좌우가 되겠죠. 그러면 그것이 결실로 맺어지는 경호라는 그 자체가 결과로 올 수 있는 어떤 구조로 볼 수도 있습니다. 대운에 따라서 겨울 대운, 그죠? 어린 시절 대운은 뭐 공부는 할 수 있는데 공부도 자월의 공부니까 인성이니까 공부는 기본 공부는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게 한 번에 딱 이루어지지, 공망이라는 것 자체는 뭔가 그 덕이 어느 정도 그 아쉬움이 있는 어떤 형태로 봐도 됩니다. 그리고 재를 띄웠기 때문에 그 공부 어떤 순수 학문보다는 어찌 보면 돈과 관련돼서, 그죠? 재물과 관련돼서 경제와 관련돼서 이런 쪽 공부, 세무든지 뭐 이런 쪽 공부 쪽으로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사주로 볼 수 있습니다. 대운이 남자 대운을 기준으로 보면 대운이 신유술, 그죠? 금이 금운동, 금운일 때는 갑 입장에서는 갑일주 입장에서는 직장과 관련돼서, 그래서 처음 나왔을 때, 그죠? 사회생활 할 때 직장생활을 좀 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자기 사업을 한다든지 자기 활동을 할 수 있는 어떤 형태를 갖추면 이 삶 자체도 괜찮겠죠. 그러니까 이 직장을 활용을 잘 해야 그것을 바탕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데, 이게 이제 물론 이 사주에 주의해야 될 점은 하일주, 그러니까 목일주들이 어떤 일을 할 때 조금 실용성이 좀 떨어지는 행위들을 많이 하겠죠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돈을 벌고 돌아가기는 잘 하지만은 모으는 행위가, 그죠. 물론 자월이기 때문에 그 기본은 있기는 합니다만은 결실을 보는데 부분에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돈을 쓸 때 절제해서 써야 된다 하는 어떤 부분이 중요한 사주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